안녕하세요. 영월로 시골집을 찾으러 왔습니다. 와, 무슨 이제 여기 약간 뭐 엄청나게 높은 산들이 많은 건 아닌데 야산이 많은데 벌써 해가 지려고 세 시 조금 넘었거든요. 산에, 산 근처에 살면은 공기는 좋고 시원하고 좋은데 겨울에 밤이 빨리 찾아와요. 추워요. 다 일장일단이 있다니까요. 도시에서 사는 또 장점이 있고. 야, 또 하천이네. 맑아요, 물이. 겨울이라 그런지 하천 물소리가 아무리 깨끗해도 아주 그냥 뭐 닭살도다, 닭살도다. 풍경 괜찮죠? 다른 겨울이라 다 수확이 끝나죠. 엊그저께까지가 모내기고 황금 들판이었는데 지금은 이제 브라운으로 바뀌었네. 황량한 모습. 그래서 시골 생활 안 해본 사람들 봄, 여름에 입주했다가 시골집에 입주했다가 겨울에 잽싸게 다시 서울로 가는 경우가 많아요. 황량하니까, 춥고 황량하니까 <laughs> 못 버티는 거, 못 버텨. 진짜 웃음 나오는데 못 버틴다니까요. 앞에 저거 보이시죠? 소목이에요, 소목이. 마시멜로처럼 생겼는데 저 이제 안에 이제 그 농사 있잖아요. 풀 벼가 들어있는 거예요. 누가 보면 또 농사 지금 <laughs> 저본 줄 알 거 아니야. 농사 한 번도 져보지 않은 사람이, 그렇죠? 그래도 보다 보니까 또 어깨 너머로 또 배우게 되더라고요. 여기 시골집들이 있는데 평수가 막 삼십오 평짜리 그래도 한 이억씩 한대요. 예, 오늘 이렇게 한번 시골집을 구경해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